어제 오후 두 시쯤 광주시 화정동 한 병원에서 목디스크 수술을 받던 스물여덟 살 A씨가 혼수 상태에 빠져 종합병원 응급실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. 광주 서부경찰서는 정확한 사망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국과수의 부검을 의뢰할 방침입니다. A씨 가족은 의료사고를 주장하고 있는 걸로 전해졌습니다. 해당 병원은 지난 이천십칠 년 간호조무사에게 대리수술을 하게 했다가 의사와 간호조무사 등 여섯 명이 형사처벌을 받았습니다. 오늘 새벽 여섯 시 삼십오 분쯤 광양시 광영동 한 아파트 육 층에서 불이 났습니다. 불은 삼십오 분 만에 꺼졌지만 마흔세 살 A씨가 대피하는 과정에서 베란다에 매달렸다가 추락해 중상을 입었습니다. 또 주민 열한 명이 연기를 흡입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주방에서 불길이 시작된 걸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